인싸둥이들 일하하하하.
인싸둥이들 인하하하하. 예피디님, 우리 차 타고 어디 놀러 가는 거예요?
바로 시골로 촌캉스를 떠납니다.
촌캉스!
촌캉스! 그럼 고기 구워 먹으면 되겠다!
아, 저 촌캉스 진짜 너무 가보고 싶었는데 공기도 좋고 경치도 좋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하루 촌캉스를 신나게 즐겨주세요.
야!
예!
그리고 시골에 도착하기 전에 휴게소 음식 먹방도 있을 예정입니다.
휴게소 음식 대박!
아, 너무 맛있겠다.
단 음식은 각각 두 가지씩 고르고 각자의 음식만 드셔야 합니다.
음,
아, 각자의 음식만 먹으라고요? 그럼 양 많은 거 골라야겠다.
역시 대둔봉두 대둔봉두.
뭐래 뭐래.
그럼 휴게소 가기 전까지 자유로운 시간 보내세요.
예!
자, 이제 휴게소 거의 다 왔는데 봉자봉두님! 휴게소 다 왔어요!
오케이, 가자!
휴게소!
어, 바로 일어나시네요.
배고파요. <laughs> 우와. 제가 고른 휴게소 음식은요, 짜자잔, 아, 떡볶이야 어묵입니다. 어묵. <laughs>
제가 고른 건요, 바로 소떡소떡과 알감자입니다.
와.
우리 인싸둥이들은 어떤 휴게소 음식을 제일 좋아하나요? 댓글 달아주세요.
자, 그럼 바로 먹어보죠.
우와, 맛있겠다.
아, 먹고 싶다. 아, 지금 살짝 비가 와요.
바꿔 먹으세요.
비가 올 땐 이 어묵이지.
와, 맛있긴 하겠다.
음, 너무 맛있다. 국물.
맛있어?
와.
그럼 저는 통감자 먹어볼게요. 저는 소금이랑 설탕 다 뿌렸습니다. 음! 역시 통감자 너무 맛있어. 음!
역시 휴게소에서는 떡볶이와 이 어묵이다. 인정? 인정.
너 휴게소는 무조건 소떡소떡이죠. 인정? 자, 두 개 한 번에 먹어볼게요. 음! 음! 와, 진짜 맛있어. 음!
아, 같이 먹으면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그래도 좀 맛있어요. 자, 자 이거 아시죠? 이렇게 해가지고, 자, 떡볶이 양념에 쓱 묻혀가지고, 자, 음, 음, 음.
아, 진짜 맛있다. 내가 여태까지 먹은 소떡소떡 중에 제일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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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이거 먹자, 이거 먹자. 음.
개피디님, 왜 먹고 바로 자요? 역시 대두봉두 대두봉두 기름기 있는 음식만 먹어요.
아, 조용히 해. 지금 잠 좀 자게. 아.
치킨이다!
어디? 어디? 치킨 어딨어?
미안 미안 없어. 와, 너 그렇게 먹고 또 먹고 싶냐?
아, 치킨이면 먹지.
흡수력이 좋아요. 대두봉두 대두봉두.
그 노래 좀 그만 불러. 좀 조용히 좀 해. 잠 좀 자게.
오케이. 대둔봉두 대둔봉두.
다 들린다.
와, 대박.
우와.
여기에요?
네, 여러분이 촌캉스를 즐길 곳입니다.
와.
와, 엄청 멋지다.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으니 잠시 자유시간 즐겨주세요.
예, 자유시간!
봉두님, 잘 구경하셨나요?
네. 어, 여기 완전 좋은데요? 근데 봉자 누나 어디 갔어요?
봉두님, 봉자님은 현재 좀비가 되었습니다.
예? 에? 좀비요? 갑자기?
온몸에 좀비 바이러스가 퍼져서 그만.
에? 장난치지 마세요, 예피디님. 무슨 좀비예요. 어? 어, 뭐야? 어, 어, 뭐야? 아, 봉자 누나 옷은 왜 이렇고 왜 갑자기 좀비가 됐어?
좀비 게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에? 촌캉스가 아니라 좀비 게임이야?
봉자님!
어? 뭐야, 카메라는 왜요? 자유시간 아니에요?
자, 여기
에? 웬 편지?
읽어보세요.
네. 에? 좀비 게임? 이봉자님은 오늘 하루 좀비가 됩니다. 에? 제가 왜 좀비예요?
인싸둥이들 인 하하하하. 오늘 봉자봉두님과 촌캉스라고 속이고 좀비 게임을 해보려고 합니다. 두 분 중 한 분이 좀비가 될 건데 좀비가 되는 분은 오늘 하루 좀비로 살아가게 됩니다. 좀비가 누구냐고요? 좀 이따 휴게소 음식 먹방을 할 텐데 소떡소떡을 드시는 분께서 좀비가 됩니다.
휴게소는 무조건 소떡소떡이죠. 인정? 아, 그래서 휴게소 음식 먹방을 했었구나. 아, 아, 아 괜히 먹었어, 소떡소떡.
다행히도 소떡소떡을 드셔주셨네요. 시골집 안으로 들어가셔서 좀비 분장을 하시고 좀비가 되어주세요.
진짜요?
네, 사실 오늘은 촌캉스가 아니라 좀비 게임입니다.
와, 속았네. 아, 그럼 제가 그냥 봉두 물어버리면 봉두도 좀비 되는 거 아니에요?
오늘 좀비는 봉자님 한 분뿐입니다.
아, 그럼 좀비 되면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건데요?
좀비처럼 걸어야 하고 좀비처럼 말을 못합니다.
음, 그건 가능해요. 에? 말을 하지 말라고요?
좀비니깐요.
아, 뭐, 그쵸. 그럼 먹는 거는요?
먹을 건 아무거나 드셔도 됩니다.
아, 다행이다. 뭐 어려울 거 없는데?
조금이라도 인간같이 행동하면 봉자님은 이 게임에서 지게 됩니다.
에? 이기고 지고가 있어요?
네, 오늘 게임에서 봉자님은 좀비, 봉두님은 인간이죠.
어, 네. 아, 잠깐. 봉두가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건데요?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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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오늘 봉자님은 좀비, 봉두님은 인간입니다.
에?
봉자님을 인간으로 변하게 만들면 승리합니다.
인간으로 변하게 만들면?
봉자님을 인간 같은 행동을 하게 만들어주세요. 그럼 승리하십니다.
아,
승리하게 되면 무려 상금이 백만 원입니다.
어, 상금 백만 원 대박. 어, 잠깐만요. 인간처럼 되게 좋아하는데요?
봉자님은 오늘 하루 끝까지 좀비로 살면 승리하고, 봉두님은 봉자님을 인간같이 행동하게 만들면 승리하십니다.
저한텐 굉장히 쉬운데요. 지금 바로 인간처럼 행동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좀비야, 너 그러면 지금 이 핸드폰 못 하겠네? <laughs> 어? 잠깐만. 요즘 봉자 누나가 썸 타는 준영 오빠한테 연락 왔는데? 어, 지금 잠깐만. 어, 지금 봉자 누나 카톡 하고 싶은 것 같은데요?
봉자님?
어? 카톡해. 빨리 카톡해. 카톡해. 어, 어, 안 넘어오네.
지금부터 좀비 게임 시작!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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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깨물어? 왜 깨물어? 아, 이거, 이거 좀 되는 거예요?
좀비니깐요.
아, 아 진짜. 아, 진짜 깨, 어떡해. 아, 진짜. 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뭐 없나? 어, 이거다. 여러분, 여기 부루마블이 있네요. 이걸로 봉자 누나를 한번 유혹해 보겠습니다. <laughs> 와, 이거 부루마블 진짜 재밌겠다. 와. 어, 그래, 그래. 부루마블 하자. 부루마블 하자. 어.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와. 좀비라서 난장판을 쳐놓는구나. 야, 이게 뭐냐? 야, 이거 순식간에 다 난장판을 쳐놨어. 이거 봐봐. <laughs> 쉽지가 않네. 와, 이 누나 지금 봐라. 진짜 좀비 같네. 에? 와, 잠깐. 어, 어, 안 지치나 봐. 와, 이 누나 완전 몰입했는데? 와, 이거 쉽지 않겠어. 아, 사람처럼 걸어. <laughs> 진짜. 아니, 아니, 좀 쉬면 안 돼? 진짜 좀비. 와, 이거 진짜 좀비 같아. 와, 이, 이 누나 진짜 인간 되기 싫은 것 같은데?
그럼 봉두님이 집니다.
안 돼, 쉬면 안 돼, 안 돼. 자, 여기 비눗방울이 있습니다. 봉자 누나가 어렸을 때부터 이 비눗방울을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걸 막 뿌리면 봉자 누나가 너무 하고 싶을 거예요. <laughs> 잘 보세요. 와, 대박 대박. 자, 봉자 누나, 어, 하고 싶지, 하고 싶지, 이거 봐봐, 하고 싶지, 하고 싶지, 하고 싶지. 아, 이걸 왜 터뜨려? 이걸 왜 터뜨려? 아, 뭐, 뭐 하는 거야? 와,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만해, 그만해. 작전 실패.
인사.
아, 힘들어, 힘들어.
봉두님, 왜 이렇게 지치셨어요?
아, 봉자 누나가 좀비에 너무 몰입을 했어요. 상대하기가 너무 힘들어. 그래서 쉬려고요. 아, 잠깐만. 근데 지금 좀비 소리가 안 들리거든요? 뭐 하고 있지? 한번 가보시죠. 쉬, 쉬. 저기 있는 것 같아요. 저기. 가만, 가만. 어, 어, 저기 봐, 빨리 빨리. 봉자 누나 잔다, 잔다. 잠깐만. 어, 자, 잤잖아, 잤잖아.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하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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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빈이 이거 잔 거 아니에요?
증거가 될 수 없어요. 확실히 잔 모습을 보여주셔야 됩니다.
아, 아, 내가 너무 큰 목소리로 외쳤어. 아, 아, 아파. 아, 잔 거 아니야. 아, 아, 진짜 개봐라. 아, 아. 어, 예빈이 갑자기 왜 부르신 거예요?
지금부터 저녁 식사를 하겠습니다.
오, 저녁 식사.
여기 보이시는 솥뚜껑에 두 분께서 삼겹살을 맛있게 구워 드시면 됩니다.
어, 삼겹살, 삼겹살.
냉장고에 재료가 있으니 꺼내서 드시면 됩니다.
나이스. 저희 생각해보니까요, 봉자 누나는 좀비라서 내가 다 준비해야 되는 거네요. <laughs> 야, 이거 좀비가 더 좋은 거 아니에요, 진짜? 아, 진짜 이게 나 혼자 다 준비해야 돼, 진짜. 아, 가만히 좀 있어! 아, 가만히 좀 있으라고, 진짜. 아, 준비 다 했습니다. 와. 아니, 갑자기 비도 오고 그래서 저 정말 고생 많았어요. 먹을 때 되니까 나타나. 어, 먹을 때 되니까 나타난다고. 근데 잠깐만요. 좀비면요, 생고기 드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와, 도망간다. 와, 알았어. 내가 구워줄게, 구워줄게. <laughs> 진짜. 와, 김치에 미나리에 삼겹살에 대박이다. 와, 짜자자. 와, 비도 오고 너무 좋아. 와, 진짜 맛있겠다. 삼겹살. <laughs> 와, 근데 연기가 너무 매워. 나 너무 매운데 지금. <laughs> 눈물이 너무 나는데. 아, 아, 근데 진짜 너무 맛있겠다. 와, 대박. 다 익어가고 있어. 와, 연기 때문에 <laughs> 지금 미치겠어. 하지만 너무 맛있어 보인다. 와, 대박이다. 봉자 누나 조금만 기다려. 내가 맛있게 해줄게. 자, 여러분, 정말 열심히 다 구웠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니까요, 봉자 누나는 좀비라서 이 도구를 사용하면 안 돼요. 손으로 먹어야겠죠? <laughs> 지금 삼겹살이 굉장히 뜨겁거든요. 이걸 손으로 먹을 수 있다고? <laughs> 손으로 못 먹잖아. 손으로. 뭐야 뭐야 어떻게 하는 건데. 야, 잠깐만. 상추를 지금 장갑처럼 해서 이용해서 먹네. 와, 이 누나 이렇게 먹는다고? 잘 먹네. <laughs> 그럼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상추쌈 한번 싸먹겠습니다. 고기는 두 개 올려주고, 자, 미나리 한번 올릴게요. 미나리 미나리 come on. 와, 와, 미쳤다. 쌈장 싹 올려주고, 오케이, 싸먹겠습니다. 음, 너무 맛있다. 와, 이 시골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 와, 또 한 쌈 싸먹겠습니다. <laughs> 고기를 올려서 쌈장 올리고 쌈 하나 싹 올려야지. 자, 이렇게 해가지고 맛있게 한 입 먹어보.
진짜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에요. 그래, 좀비니까 그래. 맛있어? 그렇게 맛있어? 천천히 먹어, 천천히, 천천히. 여기 물 마시면서 먹어. 물, 물, 물. 어, 물.
오, 봉두님 친절하시네요.
네, 제가 좀 친절하죠? 아유, 아유, 진짜 좀비라서 진짜, 아, 진짜 열받는다. 또 하나 쌌습니다. 천천히 먹어, 천천히, 천천히. 물 마셔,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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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아, 진짜 열받는다, 진짜. 좀비니까 내가 진짜, 와. 천천히 먹어, 천천히, 천천히. 아, 좀비니까 이렇게 다 챙겨준다. 그래, 물은 마셔야지. 아, 배불러. 다 먹었다. 와. 어? 잠깐만. 누나, 지금 화장실 가고 싶지? <laughs> 어, 지금 대답했다, 대답했다. 저 예피디님, 좀비는 화장실 가면 안 되는 거잖아요. 인간이 화장실을 가지, 그쵸? 누나 화장실 가고 싶잖아. 어? <laughs> 사실 내 작전에 걸려들었어. 어? 내가 계속 물을 줬었지?
빨리 마셔 마셔. 아 진짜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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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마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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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계속 마셔.
아, 아! 아, 진짜 이봉두! 아, 아, 못 참아, 못 참아, 나.
그래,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갔어, 화장실. 내가 이겼어, 내가. 상금 백만 원 인정?
인정.
나이스!
인사.
이렇게 해서 승리는 봉두님입니다.
아쉽지만 재밌었습니다.
그럼 저 백만 원 받는 건가요?
네, 백만 원 드리겠습니다.
나이스! 근데 잠시만요. 오늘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데도 어, 봉자 누나 너무 고생 많았고 예피디님도 너무 고생 많았으니까요. 그 백만 원으로요, 우리 또 재밌게 놀러 가는 거 어때요?
오, 이봉두!
봉두님 멋져요.
인싸동이들, 그 백만 원으로 재밌는데 놀러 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눌러, 눌러!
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여러분, 그 백만 원으로 어디를 놀러 가면 좋겠는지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임바바바바바.
그럼, 아.